한나라 고조 이후에 기본적인 어떤 정책 기조는 어디까지나 백성들을 위무하는 시기였다. 위무하는 시기였다. 그 다음에 이제 정치를 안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정치 안정. 여기는 좀 이제 다른 얼굴이 나타나요. 다른 얼굴이 나타나는데, 한마디로 정치를 안정시키려면 이제 황제권을 강화시켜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황제권을 강화시키려면 누가 제일 방해가 될까요?
축하하는 귀족이네.
귀족이나 누가 될까요? 개국공신들. 개국공신 말씀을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보통 말 안 해도 벌써 아셔요. <laughs> 개국공신을 둘로 딱 나누면요, 패연 출신의 공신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똘똘 뭉쳐있죠. 똘똘 누구냐면 소화, 조참, 주발, 번개, 노관, 왕릉. 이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는데 노관만 빼고는 다 살아남아요. 이 노관이 왜 나중에 이 흉노족으로 탈출해버리거든요. 흉노족으로 도망가버려요. 배신해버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왕 됐다가 그래요. 하여튼 왕이 되면 제후가 되는 순간 견제를 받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다 분봉을 합니다. 이 제후들은 보세요. 이제 딱 구별이 되잖아요. 이 사람들에게는 뭐를 줬어요? 다 제후국 줬잖아요. 한신에게는 초나라, 그죠? 합의 수도를 잡고, 팽월에게는 양왕, 이제 한왕 신에게는 양적에다 수도를 삼고 한왕을 주고요. 형선왕 오해, 그 다음에 오해를 나중에 장사왕으로 이제 바꿔요. 그 다음에 경포를 회남왕, 그 유명한 경포예요. 그 다음에 장도를 연왕, 장호를 조왕. 이 사람들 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들은 대부분 끝까지 갑니다. 이 사람들이요, 한결같이 불행한 결말을 봅니다. 한결같아요. 자, 토사구팽 당하잖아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일단 천하를 안정시켜야 되니까 이 사람들에게 다 땅을 줍니다. 그리고 제후를 줘요. 이 사람들에게 땅을 주지만 제후를 안 줘요. 그럼 이 사람들은 뭐 할까요? 이쪽의 사람들은 다 황제 밑에서 아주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황제권이 강하면 황제 밑에 전부 신하들만 있어야 되는 거죠. 왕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왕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초반부에 황제권이 강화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적으로 갈등이 왜 생기나요? 사람과 사람 사이 갈등은요, 욕망이 같을 때 생기죠. 다툼이라는 거는 서로 욕망이 다를 때는요, 욕망의 크기가 달라도 서로 갈등을 하지 않아요. 근데 욕망의 크기가 비슷하거나 욕망이 같은 종류일 때는 사람은 갈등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도 이제 왕이에요. 왕이니까 자기의 권위가 세워야 되고 자기가 적당하게 자기가 높은 어떤 권위를 세우려고 한다면 비굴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 황제 입장에서는 얘네들한테 땅을 주어서 제후로 삼긴 삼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황제한테 늘 머리를 숙여야 되는데 내가 세운 공이 어딘데 내가 세운 공이 어디 있는데, 내가 당신을 어떻게 황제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야기 시작하면 이 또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중적이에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이제 제후가 됐어요. 그래서 자기 권위를 누리고 싶지만 늘 또 황제의 눈치를 봐야 돼요. 이게 이중적이란 말이야. 그리고 황제가 자기를 부르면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심장이 덜컹 덜컹 하는 거죠. 심장이 덜컹하면서 무서워지는 거죠. 아, 이거 갔다가는 황제가 나를 잡아 죽이면 안 돼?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이 관계에서. 공신제후들은 다 죽임을 당합니다. 다 그러니까 토사구팽이죠. 그러면 여러분 아까 요 측면을 이제 우리가 토사구팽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아, 야, 유방이 잔인하게 말이야 자기가 황제가 된 이후에는 사람이 말이야 싹 변해가지고 어때? 그냥 자기에게 공을 세우고 자기를 도와줬던 사람들을 토사구팽 시켰어. 그리고 그냥 다 삶아 먹어버렸어. 사냥이 끝난 다음에 삶아 먹어버리고 새들을 잡은 다음에는 화살을 어떻게 해요? 그냥 버려버리잖아요. 버려버리는 것처럼 이 사람들을 버렸어. 그렇게만 얘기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이 양면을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황제가 황제권을 가지고 천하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가장 방해가 되는 사람들이 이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종류의 황제권하고 요 공신제후들 상당히 갈등의 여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군국제라는 게 뭐냐면 한편으로는 왕의 직할로 군현제, 진시황의 군현제 여러분 아시죠? 직접 왕이 통치하는 거죠. 왕의 신하들이 가서 통치를 하는. 그래서 말 그대로 행정관료들에 의해서 이쪽 사람들은, 근데 이쪽 사람들은 행정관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봉건, 이쪽은 봉건제잖아요. 봉건제하고 군현제를 결합시켜 놓은 것을 군국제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한나라 초기에 이제 고조가 정치적인 타협의 산물인 거죠. 그러면 역사 발전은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역사의 흐름은 하나씩 하나씩 쳐내죠. 하나씩 하나씩 쳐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단계가 이래요. 여기를 요쪽을 싹 뭘로 바꿀까요? 누구로? 싹 바꿉니다. 누구로 바꿀까요?
자신.
유씨로 다 바꾸죠. 유방의 자식들 다 바꾸는 겁니다. 차례차례 차례 다 바꿔가지고 유씨들로 다 바꿔가는 거예요. 그럼 유씨들로 바꿔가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는 천하가 유씨 천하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야 정치가 안정이 된다는 거잖아요. 정치가 안정이 돼요. 정치가 안정이 되어야 이제 그때는 이제 민주적인 개념, 민주주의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천하를 안정시킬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핏줄밖에 없잖아요. 핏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핏줄들로 전부 대체를 해 나가는 과정이 한나라 초기의 정치 과정이에요. 쭉 진행이 왔어요. 진행되다가 그러면 이제 왕조가 다 이제 제후들도 다 유씨로 바뀌었죠. 그리고 고조의 유언이 뭐냐면 절대 유씨 아니면 제후로 삼지 말아라 이거예요. 이게 유언이에요. 그걸 어긴 사람이 또 여태후지만 다 유씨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천하가 안정이 될까요?
유씨들이 또 눈치 보고 막 피 터지게 또 유씨끼리 나는 또 왜 나를 왜 소외감을 주느니 뭐 나는 왕따니 뭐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갈 거 아니에요. 이 권력을 놓고는 아버지하고 자식도 상관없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서 왕따 당한 사람들 있죠. 유씨주. 그러면서 이제 이 한나라 초반부에 계속 일관된 정책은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될 수 있으면 제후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제후들을 쪼개놓으려고 했거든요. 그런 정책을 하면 할수록 같은 유씨라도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일어난 난이 있어요. 그 난이 뭐냐면 경제 때 5초 7국의 난이에요. 누가 일으킨 난이에요? 이 난은 유씨들이 일으킨 난인 거예요. 5초 7국의 난이. 그래서 자꾸 제후들의 권한을 약화시키니까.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자, 요렇게 이성제후들이 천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나씩 제거를 했단 말이에요. 토사구팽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씨로 전부 바꿔놨는데, 유씨로 바꿔놔도 이놈의 권력욕은 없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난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 난을 진압을 하고요. 진압을 하고 이제 한무제 때 가면 완전히 군현제를 실시합니다. 그럼 완전히 군현제를 실시한다는 건 뭐예요? 이제 황제의 신하들이 가서 그 지역에 이제 관료들이 되는 거죠. 행정관료. 그래서 한무제 때는 황제권이 강력해집니다. 강력해져서 쉽게 말하면 이제 한나라의 체제가 완성됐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강력한 이제 유교 통치를 하게 되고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아주 강력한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무제 때 되면 이제 자기가 봉선제를 지내요. 나는 이제 천하에 나는 봉선제를 지내도 될 만한 사람이다 싶어가지고 봉선제를 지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흐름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는 민생강정과 더불어서 손바닥의 양면과 같은 것이 뭐냐면 천하의 정치를 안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나 지금 이제 황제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황제 입장에서, 이 사람들 입장에서 뭐 억울하죠. <laughs> 시컨 쓸 때는 언제고, 토사구팽 시킬 때는 또 언제야? 근데 황제 입장에서 보면 천하의 백성들을 위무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제 가정을 해보세요. 황제가, 아, 내가 황제가 돼서 이제 백성들에게 좀 민생을 안정시키고 백성들이 조금 더 편안한 삶 세계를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가장 방해되는 사람이 이 사람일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거죠. 그게 한나라 초기 역사입니다. 그리고 유씨로 다 바꿔놨는데, 유씨로 다 바꿔놓은 다음에 또 유씨들 가운데 아우, 이 왕이라는 것은 늘 권력을 추구하기 때문에 또 권력욕 때문에 반란이 일어나거든요. 그게 오초칠국의 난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제압된 다음에는 한무제 때 와가지고는 완전한 군현제를 실시한다. 이것이 이제 한나라 초기의 정치 과정입니다. 이걸 아셔야 여러분이 사기 열전 하에 보면 거기 보면 이제 재상들이 많이 나와요.
나라가 안정이 되면 이제 재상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신하들이. 그래서 그 편들을 제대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초점을 유방에게 좀 맞추겠습니다. 대풍가예요, 대풍가. 황제가 된 이후에 유방의 삶과 심정을 가장 잘 나타낸, 가장 잘 드러낸 그런 노래가 이 대풍가예요. 그래서 이제 후손들 입장에서는 이게 눈물 나는 그런 이야기예요. 눈물 나는 노래인데, 언제냐면 한나라 12년 때, 그러니까 5년 때 이제 통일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12년이니까 이제 꽤 시간이 흘렀죠. 경포의 반란을 진압하다. 그러니까 경포가 반란 일으켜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토사구팽을 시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지들이 알아서 반란 일으킨 측면도 있어요. <laughs> 알아서. 왜냐하면 눈치가 보이거든요. 벌써 안 좋거든요, 기분이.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부르면 안 가는 거예요. 너 왜 안 왔냐? 죽이려고요? 뭐 이런 분위기인 거죠. <laughs> 죽이려고. 그러니까 서로 이제 눈치 보다가 조금 껄수가 생기면 도망가거나 반란 일으키거나 뻑하면 또 이제 흉노족으로 도망가거나 이런 분위기예요, 초반부에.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사람이 좋아도 이 환경 자체가 바뀌면, 이 정치적 환경이 바뀌면 서로 이렇게 갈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경포의 반란을 진압하다가 고향 패원에 들읍니다. 고향 패원에 들려가지고 아이들 120명에게 유방이 이 노래를 가르쳐요. 자기 고향의 아이들이죠. 고향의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뭐라고 가르치냐면 이래요. 큰 바람이 일어, 대풍이죠, 대풍. 큰 바람이 일어나며 구름이 날아 떨치는구나. 위세가 온 세상을 떨치며 내가 세상을 다 지배하고 왔어요. 그죠? 내 위세가 큰 바람이 한번 불어가지고 구름이 날아 떨치는구나. 위세가 온 세상을 떨치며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는구나. <laughs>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여기서 반전이에요. 시가 반전합니다. 어찌하면 날랜 장사 얻어 사방을 지킬까? 굉장히 슬프죠. 이때 유방이요, 눈물을 뚝뚝 흘립니다. 분위기 생각해보세요. 아이들 120명이 이 노래를 맞춰서 불렀겠죠. 불렀을 때 유방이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때요? 눈물을 툭 흘리는 그런 장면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근데 내용이 그전하고 사뭇 달라요. 어찌하면 날랜 장사 얻어 사방을 지킬까? 저는 요 부분에서 황제의 고독감을 느낍니다. 황제 고독한 황제죠. 이때 되게 고독해요. 왜냐하면 지금 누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 없다는 거죠. 왜 그러겠습니까? 계속 쳐내가야 되잖아요. 계속 쳐내가고 있으니까 그 전에 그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 수족들이었단 말이에요. 자기 충신들이었잖아요. 그 사람들을 쳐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럼 고조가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 항우하고의 그 치열한 5년 동안의 그 싸움을 통해서요, 이 사람이 전투력이 대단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반란이 일어나기만 하면 누가 가냐면 자기가 직접 가요. 이게 제가 봐서는 이 부분이 한나라가 기틀을 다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자, 보세요. 이게 보세요. 수성에 나선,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어요. 수성이라는 거는 창업보다 수성이 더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어떤 회사도 마찬가지잖아요. 회사를 창업하는 것보다 그걸 지키는 게 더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서 무슨 표현이 나와요? 사방을 지킬까? 지킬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지키느냐? 그래서 황제가 된 이후에 유방의 마음에는 뭐밖에 없었냐면 어떻게 하면 이 어렵게 세운 이 나라를 지킬까? 그 전에 창업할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일이에요, 이 일은. 이 일은 심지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을 끊임없이 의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성 제후들은 가능하면 조금만 틈집이 잡으면 이 사람들은 쳐내야 되는 그런 고독한 작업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요. 보세요. 이제 한나라 5년이에요. 이때가 이제 황제가 된 해예요. 연왕 장도가 첫해 모반합니다. 대나라 땅을 공격해서 함랑시켜요. 연왕 장도가 이제 모반을 하니까 고조가 친정하여서 연왕 장도를 사로잡고 이제 노관이 요때가 불행해져요. 노관을 연왕으로 삼고 요때까지 좋았어요. 근데 하여튼 왕만 됐다 하면 어때요? 불행해져요. 이때는 불행해지는 거예요. 노관은 나중에 이제 흉노족으로 탈출합니다. 끝내 이제 유방에게 용서받지 못해요. 그 다음에 이기란 사람이 모반해요. 고조가 군대를 거느리고 그를 공격하자 이기가 달아났다. 제가 이제 고조본기를 쭉 읽으면서 뒷부분이 좀 어떻게 이걸 설명할까 하다가 이 포인트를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끊임없이 고조가 직접 나갑니다. 자, 보세요. 세 번째는 뭐 한나라 6년에 한신이 모반을 꾀한다는 참소가 왔어요. 이때는 이제 한신이 초나라 왕일 때예요. 초나라 왕일 때. 그러니까 이제 한신이 모반을 했다는 누가 참소를 올렸어요. 이거는 이제 사실 거짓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요, 한신이 모반을 꾀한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조정이 난리가 난 거예요. 죽이라고. 한신 죽이라고. 다른 사람도 다 안 거예요. 지금 한신이라는 사람을 이대로 내버려뒀다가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이미 한신은 그 급이 황제급이에요. 이미 말씀드렸죠. 황제급이에요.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 유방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빌미가 잡히니까 황제보다도 신하들이 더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잡아 죽이라고. 그런데 초나라에서 왕노릇 하고 있는데 한신의 군대를 감히 <laughs> 건들 수가 없잖아요. 건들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 내가 놀러 간다. 그 지방으로 놀러 간다라고 운목으로 놀러 가는 척하면서 한신을 잡아들입니다. 이게 진평이 꾀를 냈거든요. 그리고 한신이 거기 딱 옵니다. 그때 싹 잡아가지고요.
한신을 어디로 데려가냐면 낙양으로 데려가 버려요. 그래서 거기에 그냥 넌 낙양에서 내 옆에 있어. 그리고 그 초나라 왕을 재버리고 초나라 왕들 다 박탈해버리고 한신을 회음후 고향 땅의 후수준으로 그냥 아주 강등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거기로 내려가지도 못하게 하고 자기 옆에 낙양으로 끌고 가버려요. 그때 낙양이 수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한신이 완전히 이제 토사구팽 말 그대로 이제 한신의 인생은 이때부터 완전히 이제 비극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한신 하나 잡아들이려고 조정 전체가 뭐 한 거예요? 조정 전체가 기획을 했죠. 조정 전체가 <laughs> 한신 하나 속이려고. 그래가지고 왕도 고조도 거기까지 일부러 가서 운문까지 놀러 가는 척하고, 야 놀러 가러 내가 왔으니까 우리 나와서 술이나 한잔하자 불러놓고 잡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거국적으로 한신을 잡아들인 거죠. 이제 한왕 신이 있는데 이 사람은 신의 이름이 한신이죠. 한신. 그래서 한신하고 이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많이 헷갈리는데 한신인데 이 사람이 유방이 이 한신을요 가만 보니까 너가 좀 능력이 있어. 그래가지고 북방으로 대나라로 보내요. 한나라, 원래 한나라는 어디 쪽에 있나요? 중원 쪽에 있죠. 근데 이 사람을 대나라로 보내요. 북쪽, 대나라 가장 북쪽이잖아요. 흉노족을 좀 거기서 흉노족과 잘 싸우고 있으라고. 근데 이 사람이 흉노족과 화친 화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주 왕래를 하는데 또 그게 조정에 보고가 되니까 너 왜 자꾸 그 흉노족하고 좀 그렇게 자꾸 교류를 하냐? 그랬더니 아니 흉노족하고 잘 흉노족을 견제하라며요. 그럼 견제하려고는 화친도 해야 되죠. 라고 하는데 조정에서도 의심을 하겠죠. 의심받을 짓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한신 입장에서는 멀쩡하게 한나라 있는데 나를 북방으로 보냈으니 한신도 약간 불만이 요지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흉노족으로 넘어가 버려요. 흉노족으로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고조가 직접 가서 공격을 합니다. 이때 또. 그러니까 보세요. 고조가 이때는 누구밖에 이 일들을 처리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일만 생기면 자기가 직접 갑니다. 이때 엄청 고생을 합니다. 흉노족이에요. 32만 명을 데리고 이제 평성 북쪽이거든요. 흉노족 가까운 성이에요. 그쪽으로 갔는데 흉노족을 요격하다가요, 거꾸로 흉노족의 그 유인을 받아가지고요, 거꾸로 백등산이라는 곳에서 포위가 됩니다. 7일 동안 포위가 되는데요. 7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포위돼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는데 이때 진평이 또 꾀를 내요. 흉노족의 왕의 부인을 구삼습니다. 뭐라고 회유를 하냐면, 이거 재밌는 일이에요. 네가 만약에 이때 흉노족이 여기를 다 정복을 하잖아요. 한나라 왕 유방을 죽이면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느냐?
그 다음에는 이 목도 선우가 한나라의 미인들에 쏙 빠져가지고 당신은 거들떠도 안 볼 거다. <laughs> 뇌물을 주면서 그렇게 하니까 진짜? 그거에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통로를 열어줍니다. 완전히 죽이지 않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때 겨우 살아나요. 정말 고생을 합니다. 이때부터 북방의 흉노족하고는요, 화친을 하는데 어떤 관계, 형제 관계를 화친을 해요. 그러면 누가 형일까요? 흉노가 형이에요. 중국 사람 이 얘기하기 싫어해요. 그래서 <laughs> 흉노가 이제 형이고 한 황제는 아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언제까지 유지되냐면 한무제까지 유지가 돼요. 한무제. 한무제가 그래서 이제 한무제 때 곡간이 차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력도 생기니까 그때서 이제 군대를 조직을 해가지고 흉노족을 정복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흉노족을 아주 지리하게 흉노족과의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한무제 때. 자, 이런 고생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 황제가 돼도 고조는 어떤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요즘 흔한 말로 하면 개고생을 하는 거예요. 황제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황제와 그 궁궐에서 편안하게 그냥 누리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계속 싸움을 합니다. 심지어는 이때는 완전히 죽을 뻔했잖아요. 죽을 뻔했잖아요. 자, 보세요. 한나라 10년에는요, 요때가 또 상국 진이라는 사람이 대나라 땅에서 또 모반을 해요. 또 이번에도 누가 나가야 돼요? 고조가 나가야죠. <laughs> 고조가 직접 동쪽으로 진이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제 회음후 열전에 보면 제가 조금 믿기 힘든 장면이 나오는데, 한신이 이 진이라는 사람하고 이렇게 모반을 꾀합니다. 너는 바깥에 나가서 거기서 모반을 하면 나는 이 안쪽에서 모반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서로 이렇게 모반을 꾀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한신이 진짜 그랬을까? 잘 못 믿겠어요. 저는 그 내용을 잘 못 믿겠는데, 아무튼 그 사마천은 한신을 아예 그렇게 인정을 해버려요. 그냥. 조나라 상국 진이가 대나라 땅에서 모반을 해요. 고조가 직접 동쪽으로 가서 진이를 공격을 합니다. 이때 한신은 이제 이쪽에서, 그때는 이제 함양이니까 함양 쪽에서 이제 모반을 계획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떻게 합니까? 이 진이도 굉장히 속을 새겨요. 굉장히 오랫동안 전쟁을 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봄에 회음후 한신이 관중에서 모반을 꾀해서 이때 한신이 잡혀 죽습니다. 이때 한신을 죽인 사람이 누구냐면 여태후예요. 여태후가, 자, 이제 고조가 왔단 말이에요. 고조가 왔으니까 이제 진이를 정복을 하고 왔어요. 진이를 정복하고 왔는데 이제 돌아오는 길에, 아, 이제 황제가 돌아왔으니까 이제 축하연을 해야 되잖아요. 축하연 자리에 오라고 하니까 안 와요, 한신이. 한신이 안 와요. 그때 누가 오라고 하니까 옵니까? 소하가 오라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옵니다. 그때 여태후가 잡아가지고 그냥 목을 칩니다. 여태후가 잡아. 그때 한신이 죽어요. 그 다음에 팽월이 모반했다는 그런 모반을 꾀했다고 해서 촉나라 땅으로 보내다가 가는 중에 여태후를 만나요. 길에서 만나요. 이 팽월이. 여태후가 왜 이 역적을 보내냐고 잡아가지고 그냥 죽여버립니다.
<laughs> 죽여요. 그래가지고 이때 이 유방이 한신을 죽이고 나서는 유방도 굉장히 그 마음이 안 좋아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안심을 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이제 유방도 가졌던 것 같아요. 한신에 대해서만큼은. 자, 그 다음에요. 가을에 회남왕 경포가 모반을 일으킵니다. 이게 결정적이어서 굉장히 시달립니다. 이때도. 그래서 고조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경포를 공격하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이게 쉽게 정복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경포의 군대를 쳐부수면서 태연에 잠깐 머뭅니다. 그때 뭐를 쓴 거예요? 대풍가를 쓴 겁니다. 대풍가를 써서 여러분 이제 이 대풍가가 어떤 배경에서 나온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황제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한시도 궁궐에서 편안하게 쉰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 원정을 다녀야 됐어요. 계속 반란을 진압한 거죠. 유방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뒤에 정치가 안정될 수 있어요. 마치 세종이 안정적인 그런 태평성대를 이룰 수 있는 것은 그 위에 누가 있었어요? 아버지 태종이 있었죠. 이방원이 있었잖아요. 이방원이 다 쳐놨잖아요. 이방원이 이게 통치가들의 어떤 공통적인, 그러니까 창업을 한 통치가들, 거의 이방원도 창업 수준이니까 창업을 한 통치가들의 어떤 마인드 같아요. 내 후손들에게는 안정적인 정치 환경을 물려주고 싶은 거죠. 유방이 이렇게 동분서주 뛰어다니는 거는 뭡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는 누구를 잘못 보내면, 사람을 잘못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둘이 같이 모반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황제가 돼서 유방이 고독했을까. 그리고 아까 대풍가에서 어떻게 하면 지킬까, 이것이 그의 마음에 가득했다는 거죠. 이때 대풍가를 지면서 눈물을 뚝뚝 흘립니다. 눈물을 흘려요. 고조가 일어나 춤을 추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계속 황제가 돼서 쫓아다니고 반란을 진압해야 되는 고조. 그래서 아이들 120명 놓고 고향 땅에 오니까 이제 감정이 북받쳤겠죠. 고향 땅에서 그 고향의 아이들이 막 춤추고 노래하는 그 장면을 보고 일어나 자기도 춤을 추면서 눈물을 툭 흘리는, 한탄하며 가슴 아파하면서 눈물을 몇 줄 흘려요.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것은 이때 고조가 경포를 공격할 때 화살이 빗나가는데 맞아요. 이게 돌아오다가 덫이 나가지고 끝내 죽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죽은 거예요, 유방은? 반란 진압하다 죽은 거예요. <laughs> 반란 진압하다 죽은 거예요. 자, 유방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실은 정치적으로 보면 후대의 태평성대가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문경지취라는 그런 태평성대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그러면서 이제 화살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의원이 와가지고, 주치가 와가지고 나 치료해줄 수, 이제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야, 내버려둬라. 이렇게 말하면 나는 평민 신분으로 세자 길이의 칼을 들고 천하를 얻었으니 이것이 천명이 아니겠는가? 명은 하늘에 달려 있으니 비록 편작인들 무슨 소용이 되겠는가 하며 치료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 의사에게 후한 상을 주고 대신 상을 주고 치료를 거부하고요. 끝내 이 병으로, 이때 받은 상처로 유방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유방이란 사내가 멋있게 세상을 산 것 같지만 굉장히 고단한 삶을 사는 거죠. 황제가 될 때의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항우라고 하는 정말 전대미문의 그 <laughs> 장사하고 치열하게 싸웠어요. 아주 그냥 징글징글하게 치열하게 싸웠잖아요. 잘 더듬어 보면요. 한 5번 정도 항우한테 그냥 엄청나게 깨지고 도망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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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겨우 황제가 됐어요. 황제가 된 다음에는 전쟁터로 자기가 직접, 누구 시키지도 않고 자기가 직접 나가서 다 정치 안정을 시키려고 그렇게 다 정보를 했어요. 경포가 반란 일으키니까 이 경포를 죽이러 갔다가 잡으러 갔다가 자기가 화살에 맞아가지고 끝내 거기서 죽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고독한 어떻게 보면 정치가, 그리고 창업주의 아픔이죠. 이게 창업주의 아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